예배가 좋아! 주님 나를 가까이 부르시네. 주님께서 초대하신 즐거운 예배, 나는 기쁨으로 주님께 나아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손을 잡고 주님 사랑 노래할래요. 기쁨의 예배를 주님께 드려요. 날 구원하신 그 사랑 감사해요. 기쁨의 예배를 주님께 드려요. 내가 있는 곳 어디서나 주님 찬양해요. 주님 나를 가까이 부르시네. 주님께서 초대하신 즐거운 예배, 나는 기쁨으로 주님께 나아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손을 잡고 주님 사랑 노래할래요. 기쁨의 예배를 주님께 드려요. 날 구원하신 그 사랑 감사해요. 기쁨의 예배를 주님께 드려요. 내가 있는 곳 어디서나 주님 찬양해요. 기쁨의 예배를 주님께 드려요. 날 구원하신 그 사랑 감사해요. 기쁨의 예배를 주님께 드려요. 내가 있는 곳 어디서나 주님 찬양해요. 예배가 좋아!
사랑의 주님이 너를 사랑하시네. 평화의 주님이 내게 평안 주시네. 빛 대신 주님이 너의 길 비추시네. 너는 주님의 소중한 사랑. 사랑의 주님이 너를 사랑하시네. 평화의 주님이 내게 평안 주시네. 빛 대신 주님이 너의 길 비추시네. 너는 주님의 소중한 사랑. 사랑해 축복해 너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있네. 사랑해 축복해 내 삶의 주내가 넘쳐나리. 사랑의 주님이 너를 사랑하시네. 평화의 주님이 내게 평안 주시네. 빛 대신 주님이 너의 길 비추시네. 너는 주님의 소중한 사랑. 사랑해 축복해 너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있네. 사랑해 축복해 내 삶의 주내가 넘쳐나리. 사랑해 축복해 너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있네. 사랑해 축복해 내 삶에 주 은혜가 넘쳐나리.
시우, 오랜만이네. 지난번에 3인 플레이 테스트할 때 오라 그랬는데 안 오길래 재미가 없었나 보다 그랬거든.
<laughs> 얘 진짜 무서웠었나 봐요.
그랬어? 미안하네.
아닌데? 시우 형 지금 이 게임 잘하려고 성경책 읽고 왔다고 그랬어.
맞아요. 준비 좀 했죠. 헐, 성경이 무슨 공략집이야? 아, 누가 덕후 아니랄까 봐. 진짜 특이하다니까.
뭐 대단한 거지. 누나도 안 하는 성경 공부한 거잖아. 조금 있으면 시우 형이 누나보다 성경 더 잘할걸?
오, 뼈 때렸어. 사랑이 괜찮니? 아프지?
아, 그게 뭐가 대단해. 그냥 게임하려고 그러는 건데. 아무리 그래도 쥐 이렇게 음년인데 설마.
덕후의 능력을 얕보지 말라고.
그래, 그건 보면 알겠지? 자.
또 옷이 안 바뀌었어. 이 버그 아직도 그대로인가 봐.
그럴 리가 없는데. 워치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
분위기도 좀 달라. 이 나무 엄청 크네?
저 나무를 베어내고 그 가지를 꺾어라. 잎사귀는 다 떨어버리고 열매는 흩어 나무 아래서 쉬는 짐승들은 쫓아내고 가지에 모여든 새들도 쫓아버려라.
저게 뭐야?
나도 모르겠어.
나무를 왜?
그러나 그루터기는 뿌리와 함께 땅에 남겨두고 쇠질과 노줄로 묶어서 들풀 가운데 내버려 두어라. 하늘의 이슬에 젖게 하고 땅의 풀 가운데서 들짐승과 함께 살게 하여라. 또 그에게 사람의 마음 대신에 짐승의 마음을 주어서 7대를 지내게 할 것이다.
아, 꿈속이라서 옷이 안 바뀌었었구나.
오, 이제 워치도 된다. 여긴 바벨론 왕국이네? 근데 엄청 크다.
근데 누가 도대체 그런 이상한 꿈을 꾼 걸까?
너희들도 느부갓네살 왕의 꿈 이야기를 들었니?
들은 게 아니라 본 거긴 한데.
그게 왕의 꿈이었나 봐.
근데 안 좋은 일이 있어요?
나는 지금 왕의 꿈을 풀이하러 가는 길이야. 전에도 아무도 풀지 못했던 왕의 꿈을 해석한 적이 있거든.
그게 왜요? 이번에는 더 어려운 꿈일까 봐요?
느부갓네살 왕은 이번에도 바벨론의 신을 먼저 찾았어. 여전히 바벨론의 신을 우선하는 거야. 하나님의 능력을 이미 알고 있으면서도.
벨드사살아, 이 꿈과 그 뜻 때문에 놀라지 않기를 바란다.
왕이시여, 그 꿈이 왕의 원수에 관한 꿈이며 그 뜻 또한 왕의 적에 관한 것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디 말해보아라.
꿈속의 나무는 바로 왕이십니다. 꿈속의 크고 아름다운 나무처럼 왕은 크고 강해지셨습니다. 강대함은 하늘에 닿았고 왕의 통치는 땅끝까지 미쳤습니다.
오, 좋은 꿈이었네.
아닐 것 같은데. 조용히 좀 해봐.
그런데 거룩한 감시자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 나무를 베어 없애버리되 뿌리의 그루터기는 땅속에 남겨두고 그것을 쇠줄과 놋줄로 동이고 들풀 가운데 내버려두어 이슬에 젖게 하고 들짐승과 함께 어울리게 하여 7대를 지내도록 하여라 라고 말했습니다. 왕이시여, 이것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장차 일어날 일을 왕에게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왕은 사람들에게서 쫓겨나 들짐승과 같이 살게 될 것입니다. 왕은 소처럼 풀을 뜯게 될 것이며 하늘에서 내려오는 이슬에 젖게 될 것입니다. 7대가 지난 뒤에야 왕은 비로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나라를 다스리신다는 것과 그 나라를 자기 뜻에 맞는 사람에게 주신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나무 뿌리에 그루터기를 남겨놓으라 명한 것은 왕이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는 것을 깨닫고 난 뒤에 왕의 나라가 굳게 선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왕이시여, 부디 제 말을 받아주십시오. 죄악에서 벗어나 옳은 일을 하십시오. 가난한 백성을 불쌍히 여기시고 악한 길에서 벗어나십시오. 그렇게 한다면 혹시 왕이 오래도록 잘 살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오, 엄청 무서운 꿈이었네. 그래도 하나님이 알려주셨으니까 회개하겠지?
글쎄, 근데 아까 다니엘이 그랬잖아. 왕이 바벨론의 신을 더 우선한다고.
잠깐! 아까 벨드사살이라고 했잖아. 왜 다니엘이야?
아, 벨드사살은 바벨론식 이름. 다니엘이 원래 이름이야.
아, 다니엘? 나 다니엘 아는데. 그럼 저 왕은 어떻게 돼?
그건 잘...
확인해볼까?
깜놀. 진짜 느부갓네살 왕이야. 못 알아볼 뻔했네.
결국 다니엘 말을 안 들었나 보네.
근데 7년이 지나면 왕이 알게 된다고 했잖아.
나 느부갓네살은 하나님께 찬양하며 영광을 올립니다. 하나님의 일은 모두 참되며 하나님의 행하심은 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은 낮추십니다.
안녕하세요, 아동부 친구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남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 의해 나라를 잃고 포로로 끌려간 이야기예요. 영상에서처럼 오늘 온유와 사랑이 그리고 시우가 느부갓네살의 꿈속에도 들어가 보고 그 꿈을 풀이하는 다니엘도 만났었지요. 당시 왕은 자신의 꿈이 보통 꿈이 아니라 하늘이 나라의 운명을 계시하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느부갓네살은 자신이 꾼 꿈의 의미를 몰라 두려워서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먼저 이 느부갓네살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자면 그는 바벨론 모든 사람들에게 전설과도 같은 영웅적인 왕이었어요. 이집트를 비롯한 많은 나라들을 정복했고 또 예루살렘을 함락시키고 유다 사람들을 포로로 데리고 왔지요. 그 포로 가운데는 다니엘도 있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무시무시한 정복자일 뿐만 아니라 바벨론을 정치, 경제, 문화적으로도 대국으로 만든 왕이에요. 이렇게 천하에 두려울 것이 없었던 느부갓네살 왕이었지만 그는 자신이 꾼 꿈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왕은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불러 모으게 돼요. 바벨론의 지혜자들이었던 갈대아 술사와 또 점쟁이들이 왕의 꿈을 듣고 꿈을 풀어보려고 했지만 그들은 꿈을 끝내 풀지 못합니다. 이때만 해도 느부갓네살은 하나님보다 바벨론의 우상을 먼저 생각했었어요. 그 이후에 이제 다니엘을 부르게 돼요. 다니엘이 이 왕의 꿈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그 꿈 이야기를 들은 다니엘은 한동안 놀라며 또 마음이 답답하고 괴로워했어요. 왜냐하면 다니엘은 꿈 이야기를 듣자마자 이 꿈이 어떤 꿈인지를 알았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차라리 그 꿈이 왕의 원수에 관한 꿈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왕에게 얘기하기도 했었지요. 느부갓네살이 꾼 꿈은 하나님이 바로 그 왕에게 보낸 경고의 꿈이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다니엘 입장에서 느부갓네살은 사실 마땅히 멸망해야 할 자기 민족의 원수였습니다. 또 이방의 왕이기도 했어요. 아마 보통 사람이었다면 그 느부갓네살이 심판당할 꿈을 보고 망하길 바라면서 통쾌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다니엘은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니엘은 느부갓네살이 당하게 될 심판에 대해 함께 고통스러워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하게 돼요. 왕이여, 그 해석은 이러하니이다. 곧 지극히 높으신 이가 명령하신 것이 내 주 왕에게 미칠 것이라. 그리고 이어서 다니엘은 지극히 높으신 이를 인정하지 않고 자기를 높이려 하는 느부갓네살 왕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게 됩니다. 느부갓네살은 지금까지 남의 운명을 결정한 사람이지 다른 사람에 의해 자신의 운명이 결정된 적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다니엘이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 당신의 운명을 결정한다고 이해하고 있는 것이었지요. 꿈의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크고 아름다운 나무는 바로 느부갓네살 왕을 가리키는 것인데 그 큰 나무는 베어 없어지게 되는 꿈이었죠. 이것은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들에게서 쫓겨나 이제는 들짐승과 같이 살게 되고 왕은 소처럼 풀을 뜯게 될 것이며 하늘에서 내리는 이슬에 젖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의 꿈이었어요. 그리고 7대가 지난 뒤에야 왕은 비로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나라를 다스리신다는 것과 그 나라를 자기 뜻에 맞는 사람에게 주신다는 것을 말해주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신 뒤에 회복하신다는 약속도 이어서 전하게 됩니다. 꿈을 푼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에게 빨리 그러니까 죄악을 버리고 옳은 일을 하며 악한 길에서 벗어나라 하고 충고하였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이러한 다니엘의 충고를 받아들였나요? 아니요. 오히려 느부갓네살은 점점 더 교만해졌습니다.
바벨론의 위대함을 생각하며 자신의 힘과 권력으로 세웠다고 생각하여 자기 자신만을 높였지요. 그런데 그때 하늘에서 소리가 들리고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의 꿈대로 소처럼 풀을 뜯어먹으며 들짐승과 함께 살게 됩니다. 그의 머리털은 독수리처럼 자랐고 손톱은 새 발톱같이 되었어요. 7대가 지나고 나서야 느부갓네살은 다시 하늘을 우러러보고 정신을 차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닫게 되죠. 그는 이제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사람이 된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을 인정하고 찬양하며 경배하는 이 느부갓네살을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을 이처럼 인정하지 않았고 자기 자신을 높이기에 바쁜 교만한 사람이었어요. 이처럼 교만한 사람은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만드시고 또 입히시고 먹이시고 또 우리에게 각종 재능을 주신 하나님이 계신데도 불구하고 다 내가 잘나서 된 줄로 착각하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에게 있는 이 뛰어난 재능을 말로는 하나님이 주셨다고 하면서도 잘난 척 하고 싶어하고 뽐내고 싶어 할 때가 많아요. 잘하는 것에 대해 칭찬받고 박수받는 것이 꼭 나쁜 것은 아니지만 이런 칭찬과 박수에 익숙해지다 보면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망각하고 내가 주인공이 되기 쉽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겸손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겸손하다는 것은 나의 자랑이 누구 때문인지를 아는 거예요. 하나님은 겸손하고 내게 많은 것을 주신 분이란 사실을 기억하고 인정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높이시고 더 큰 은혜를 주시는 분이에요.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이처럼 하나님 앞에 겸손한 신앙인이 되는 큰나무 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느부갓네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교만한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재능을 주신 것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내게 있는 달란트나 내게 있는 남들보다 뛰어난 어떤 부분이 있다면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을 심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느부갓네살처럼 교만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한 신앙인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